G20 항저우 정상회담이 한달을 앞두고 초읽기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G20 항저우 정상회담의 중요한 개막 행사로 G20 틀 내에서의 비즈니스 서밋이 오는 9월 3일부터 이틀간 일정으로 항저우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2016년 B20 조직위원회는 지난 2일 기자회견을 갖고 관련 준비 상황을 소개했습니다.
G20 历史上迄今规模最。
G20 사상 최대 규모의 비즈니스 서밋과 지도자 정상회담이 오는 9월 잇따라 개최될 예정입니다. B20 조직위원회는 현재 각항 준비 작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고 단계성 성과를 거뒀다며 현재는 막판 스퍼트 단계에 들어섰다고 소개했습니다.
B20 峰会将包括开幕式、全体会议、闭幕式等重要环节。开幕式将在9月3日下午举行，习近平主席将出席并发表主旨演讲，还将代表 G20 领导人接受 B20 主席递交 B20 政策建议报告。
올해 B20에서는 금융 성장 촉진, 무역 투자, 인프라, 중소기업 발전 등 6개 의제를 논의할 것으로 보입니다. 의제 업무팀 공동회의 B20 테마 심포지엄을 소집하는 외에 올해 B20은 G20 틀 내에서의 중간 관리자 회의를 소집해 G20과의 정책 대화를 늘릴 계획입니다. 조직위원회는 올해 B20 정책 건의 보고서를 최종 마무리했고 B20 정상회담에서 G20 지도자에게 공식적으로 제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报告共提出20项政策建议。总体看，报告既反映了国际工商界的普遍关切，又充分展现了中国工商界积极引导各议题讨论，深入参与国际经贸规则制定和全球经济治理的时代风采和卓越能力，具有较多的中国印记。
G20 메커니즘의 중요한 보조 행사인 B20은 국제 상공업계가 글로벌 경제관리에 참여하는 중요한 플랫폼입니다. 글로벌 경제발전 가운데서의 중대한 문제를 논의하고 상공업계의 의견과 제안을 종합해 G20 정상회담의 정책 제안 보고서를 제출하는 것이 B20의 임무입니다. B20 정상회담에 전 세계 상공업계 인사 8천여 명이 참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